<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꾸레현중입니다. 오늘 일단은 맥주 두 캔 마셨어요. 음. 어, 일단 고백할 게 있어요. 음. 저도 한때는 저통닌자였습니다. 제가 축구를 입문한 게 이천팔 년인데요. 그때 그 당시에 유로 이천팔, 그때 한참 팔, 빨간 토레스, 그 당시에 뭐 박지성 선수를 필두로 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어, 팬들이 많았죠. 저도 이제 호날두가 세계 최고의 선수인 줄 알았어요. 그때는. 그 당시엔 저도 호날두를 되게 많이 따라하고 되게 저의 한때 아이돌이었어요. 그래서 진짜 호날두 소위 말하는 다테오였는데 어, 메시 팬이 된 걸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이천팔 이때는요, 카카가 이제 일 인자였고 카카, 메시, 호날두가 축구를 지배했었죠. 그러니까 세리에의 카카, 라리가의 메시, 이피엘의 호날두, 분데스리가의 아, 리베리가 있었죠. 근데 메시가 어, 천하 통일을 했죠. 뭔가 이게 삼국지처럼 춘추 전국시대였는데 이 춘추 전국시대를 통합한 게 리오넬 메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발롱도르 사, 사 회 연속 수상을 하고 메시는 어, 뭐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최고의 선수였어요. 제가 바르셀로나 팬이 된 경기가요, 바로 이 챔피언스 결승전 경기예요. 이 경기를 라이브로 그때 시청했었는데 저는 솔직히 축구 보면서요, 이렇게까지 축구를 잘하는 걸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펩 바르셀로나가 계속 회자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음. 자, 메시를 일단 보면서 느낀 거, 라이브로 보면서 메시 사람 아니다. 진짜 메시는 사람 아니고 축구의 신이고, 아, 그러니까 레벨이 달라요, 메시는. 어. 근데 저는 이때까지 이제 이 경기를 이후로 메시 팬이 됐고, 그 전에는 호날두를 되게 좋아했어요. 사실 그 팬이었는데 아, 현실을 부정했었어요. 하여튼 메시는 사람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게 그 이 당시에 이 시즌 십, 십일 시즌에 메시가 챔피언스 사 강전에서 레알전에서도 이런 골을 보여줬고, 단순히 이 골 말고도 뭐 패스면 패스, 뭐 탈압박이면 탈압박, 경기 조율이면 조율, 드리블이면 드리블, 메시는 축구 그 자체가 메시이기 때문에 사실 이때 메시는 정말 대단했죠. 그러니까 바르셀로나를 응원하는 입장에서 메시는 정말 절대적인 존재고요. 그 메시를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메시만큼 두려운 선수가 없어요. 정말 메시처럼 무서운 선수가 없어요. 그래서 메시를 좋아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바르셀로나 경기를 많이 보게 되고 동시에 바르셀로나 팬이 돼버렸죠. 그리고 바르셀로나 경기를 보면 예술이에요. 어, 자연스럽게 그 세열간이 위대함을 알게 되고, 라볼피아나 빌드와 부스케츠의 어떤 피보테로스 능력, 사비 이니에스타가 왜 역대 정말 다른 레벨의 미드필더인지 또 깨닫게 되는 게 있어요, 분명히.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제가 축구 전술, 이론, 그러니까 크루이프즘, 요한 크루이프, 네덜란드랑 바르셀로나 연관될 수밖에 없는 게 요한 크루이프라는 레전드, 그리고 뭐 최근에 뭐 과거에 반할도 있었고 지금 최근에 이제 쿠만이 이제 감독으로 부임되고 또 네덜란드 선수인 과거에 다비즈, 뭐 클루이베르트, 뭐 지금 프랭키 데용까지 네덜란드랑 바르셀로나 커넥션이 있는 게 아약스 바르셀로나 커넥션이죠. 어느 정도 이해가 돼요. 크루이프즘. 그리고 그 크루이프가 뭐 그 전에 뭐 미누엘, 뭐 니, 뭐 미누엘 뭐 그 선수, 그 감독 크루이프, 그다음 과르디올라, 뭐 비볼테, 제가 맨날 뭐 용어 쓰죠. 라볼피아나, <laughs> 라펠로피나, 아, 라크로케타, 뭐 그렇게 이래온해서 정말 바르셀로나 좋아하게 됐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브이구 형님이 사실 요즘에 메시가 이적을 하면은 어, 뭐 철새다. 그러니까 메시가 없는 바르셀로나를 여전히 응원할 건가? 음. 그러니까 메시를 응원을 하는 건지 약간 그런 딜레마에 빠진 거죠. 어. 메시 없는 바르셀로나도 응원할 건가? 어. 사실 저도 솔직히 말해서 거기에 대해서는 이렇게 막 당당히 얘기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메시도 여전히 좋아하고, 그러니까 꾸레면 메시를 좋아할 수밖에 없어. 음. 그리고 아, 메시를 떠나도 메시는 응원할 수밖에 없는 선수고 욕할 수 없죠. 근데 이제 그런 거예요. 메시랑 바르셀로나가 붙으면, 그러니까 만약에 메시가 맨시티로 갔는데 챔스에서 맨시티랑 바르셀로나를 만났어요. 그때 어느 팀 응원할 건가? 어. 그쵸. 그러니까 팀보다 위대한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한 게 메시, 그건 맞아요. 그러니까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는데 그거 예, 예외가 한 명 있어요. 그게 메시예요. 최근에 이제 메시 이적을 하니까 워낙에 <laughs> 뉴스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왜? 메시니까. 축구계 넘버원이고 역대 최고 반열에 있는 선수기 때문에 그 천하에 메시가 바르셀로나를 떠나면 아, 뉴스가 엄청 많죠. 트위터에서도 뭐 엄청나게 뭐 리트윗이 됐다고 하죠, 메시가. 근데 어, 메시가 이피엘 가서는 당연히 잘할 거고, 메시 솔직히 검증하는 건 말도 안 돼요. 챔스에서 뭐, 어, 그 빅포, 빅식스 상대로 골도 진짜 많죠. 어, 메시 커리, 메시 실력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데, 아, 메시가 떠나는 것도 저는 이해를 합니다. 메시가 바르셀로나에 헌신한 거, 공헌한 것도 알고, 근데 이제 보드진과의 어, 마찰도 이해가 되고, 어떻게 보면 메시가 떠나는 게 도망가고 회피하는 게 아니라 바르셀로나를 위해서 메시가 희생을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nothing lasts forever, 세상엔 영원한 게 없다. 사실 이게 축구뿐만 아니라 인생 자체가 그래요. 영원한 게 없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 뭐 영원한 우리 평생 가자, 뭐 결혼이라는 것도 하잖아요. 사실 근데 결혼이라는 것도 우리 남은 기간 동안 평생 사랑합시다 뭐 하는데 이혼을 그렇게 많이들 하잖아요. 영원한 게 없어요, 세상에. 어. 사실 원클럽 맨이 되는 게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근데 메시 같은 선수가 떠나는 거는 음, 뭐 놀랍긴 하죠. 근데 세상에 영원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바르셀로나 팬이기 때문에 바르셀로나를 가서 진짜 캄프누 가서 어, 비싼 돈 줘가지고 직관도 하고 그렇게 팬질도 하는데, 솔직히 어, 바르셀로나 가면요, 그 메시, 내가 이렇게 메시 좋아하는 거 뭐 알지도 못해. 어, 메시가 쓱 지나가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일종의 어, 일방적인 짝사랑일 수 있는데요. 음. 사실 우리가 기계가 아니니까. 우리 인간, 인간이잖아. 우리 심장으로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린 기계가 아니라고. 그래서 우리의 어떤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이 축구가 주는 행복, 즐거움, 거기서 선택을 하는데 나는 이제 바르셀로나랑 메시가 그 즐거움을 줬던 거고, 그래서 꾸레가 된 건데, 음, 참 안 좋은 시기예요. 근데 이제 난 그걸 강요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남을 사람 남고 떠날 사람 떠나는 거고. 어, 나는 메시가 떠나도 메시를 응원할 거고. 왜냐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메시거든. 그래서 저보다 축구 잘한다고 생각하는 게 메시밖에 없어요, 솔직히. 그리고 아, 바르셀로나도 응원할 거다. 아, 오른쪽 사진 이제 엘클라시코 끝나고 그때 사진인데, 아, 진짜 그 현지 그 훌리건들은 장난 아니에요. 어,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어, 저도 꾸마기를 열심히 할 거고, 제가 꾸마기에 뭐 글도 이제 재미없어요, 솔직히. 뭐 독일군 그때 독일 뮌헨전 제가 글 쓴 것도 정말 즉흥적으로 쓴 건데 좀 진지했어요. 어, 근데 그게 오글거려서 뭐 이렇게 나름 조롱도 받곤 하는데 그래도 웃음 준 거에 좀 만족을 하고요. 어, 저도 솔직히 저뿐만 아니라 뭐 꾸레 팬분들 다 그러겠지만 심란할 수밖에 없어요. 음. 바르셀로나 팬이면 다 심란할 수밖에 없어요. 난 이해한다고. 어.